심리학자 잇다입니다. 오늘은 상담 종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보고자 해요. 상담 종결은 일단 어떻게 정하나 라는 이제 질문이 있었어요. 상담 종결을 정할 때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를 해서 정하게 됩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상담 종결을 정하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첫 번째는 내담자의 want가 있을 것 같아요. 내담자가 상담에서 바라는 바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종결이 언제가 될지를 대략적으로 이제 정해볼 수가 있는데요. 내담자가 저는 지금 이 힘든 증상의 제거 혹은 증상의 감소를 원해요 라고 했을 때랑, 증상도 증상인데 진짜 저를 이해하고 싶고 그리고 성장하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랑 상담의 이제 횟수가 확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담자가 상담에서 어디까지 가고자 하느냐를 바탕으로 상담의 회기를 대략적으로 정해서 종결 시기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목표들이 상담이 진행이 되면서 수정되는 경우도 되게 많죠. 처음에는 증상 제거만을 위해서 왔는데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진짜 내가 꼭 다루고 가야 될 작업이 나한테 남겨져 있다 라고 생각이 들면 이제 더 하시고, 이건 이제 내담자의 상황에 따라서 수정 보완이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내담자가 현재 심리적 어려움의 고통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 그리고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가를 이제 평가를 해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신경증적인 수준을 넘어서 환청이나 환시라든지 이런 정신증적인 수준으로 넘어갈 가능성의 위기에 처해져 있는 내담자인가, 이러한 것들도 평가를 해보는 거죠. 아니면 뭔가 자살이라든지 그러한 위험성이 굉장히 높은 내담자인가, 이런 걸 판단을 해서 그런 위기가 높다면 상담이 조금 더 이제 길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 그런 것들을 이제 상담사는 내담자에게 안내를 해주고 협의해 가는 과정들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일방적으로 상담사가 이제 결정하는 거는 아니고요. 또 성격적인 문제로 굉장히 굳어져 있는 내담자인 경우 그런 성격 구조적인 부분은 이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왜냐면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져 있는 성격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작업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이제 상담 회기가 길어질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 내담자의 경제적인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이거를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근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내담자분들도 계시고 상담 작업을 하기에 충분히 여유가 있는 내담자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첫 번째 회기 때 이제 그런 부분까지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정도는 우리가 그래도 최소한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뭐 어떠세요? 이제 어떠세요? 라고 여쭤보면 사실은 뭐 제가 경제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이 정도 회기까지만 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내담자분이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는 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러면 내담자 경제적 상황이 이 정도니까 우리가 뭐 10회기 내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진행을 해봅시다 라고 목표를 어느 정도 조금 수정해서 상담을 진행을 하는 거죠. 이렇게 딱 하나를 가지고 결정하는 건 아니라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상담 종결 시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담이 어느 정도 진행될 거다라는 거는 상담 초기에 일단 합의를 하게 되고 중간중간 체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거는 상담사와 내담자가 협의해서 결정되고 상담사가 억지로 강제할 수는 없어요. 두 번째 질문으로는 상담이 끝나고 난 후, 종결 후에 내담자와 상담사는 어떤 감정을 느끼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일단은 내담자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하기로는 불안감이 있을 수가 있죠. 왜냐하면 내가 어쨌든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상담사와 만나서 현재 당면한 문제들을 어떻게 잘 처리해 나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위로받고 정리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과정들이 없어져 버리는 거니까 내가 이제 앞으로 혼자 세상을 살아가면서 당면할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잘 혼자서 해나갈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 불안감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오랫동안 사실은 정말 어디서도 하지 않았던 얘기를 나눴던 굉장히 깊은 관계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그 관계가 끊어지는 거에 대한 슬픔, 두려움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있죠. 그래서 상담에서는 이렇게 내담자가 종결에 대한 두려움이나 불안이나 아쉬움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종결을 위한 세션을 꼭 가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상담을 툭 그만 나오시면 그 상담의 이제 마무리가 잘 안 된 거기 때문에 저는 초기에 시작할 때 그런 부분들을 이제 꼭 안내를 해드리고요. 보통 종결 세션도 이렇게 한 2회기, 3회기 이렇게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종결을 우리가 이제 몇 회기 뒤에 하기로 하자 합의를 하면 그 다음 회기부터는 어떠한 생각이 드는지, 어떠한 걱정들이 드는지, 상담에서 도움받았던 건 뭐였는지, 아쉬운 건 뭐였는지, 다음에 상담을 다시 하게 된다면 그때는 어떠한 과제들이 나에게 남아있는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진 후에 종결을 하게 됩니다. 종결을 하면 완전히 상담사의 관계가 끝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이제 저도 이렇게 내담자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도 연락도 많이 오시고 어떻게 지내고 있고 지금 현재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종종 메일이나 이렇게 문자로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굉장히 마음이 이렇게 뭉클하기도 하고 기쁘고 큰 보람을 느끼게 되죠. 그러면 상담사는 어떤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종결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요새 드는 생각은, 아, 상담사라는 직업이 누군가를 계속 떠나보내는 직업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게 마냥 이렇게 기쁘지만은 않죠. 기쁘기도 정말 기쁜데, 아, 이제 우리가 잘 작업을 해서 이 사람이 정말 건강하게 이렇게 탁 걸어 나가는 거를 보면 되게 보람도 느끼고 기쁘면서도 또 상담사는 개인적으로 그러한 떠나보내는 그러한 정서들을 처리해야 되는 시간들도 있죠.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상담사라는 직업이 가진 이제 숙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 상담사가 이제 소진 관리를 잘 하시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내담자분들은 상담사가 이렇게 상담이 끝나면 내담자를 이제 싹 잊겠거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 경험상은 그냥 오래도록 생각이 문득문득 계속 나요. 아, 그 내담자는 잘 지내고 있을까? 이제 제가 상담이 잘 마무리가 됐든 안 됐든 항상 그 상담에 대한 아쉬움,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더 좋았을까? 그렇게 계속 이제 반추를 해보는 거죠. 여전히 내 마음속에 살아있는 내담자분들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아, 상담사라면 이때 어떻게 얘기했을까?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시겠죠? 혹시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 들으시고 아, 상담사분도 이렇게 나랑 종결하면 슬플 텐데 종결 어떻게 하지? 막 이런 마음이 드실 수도 있는데 떠나보내는 마음들을 관리할 수 있는 것까지가 상담사의 역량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종결 시점이 되면 문을 잘 닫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